여러분, 불을 피우거나 거대한 터빈을 돌리지 않고 그냥 수소만으로 전기를 만드는 기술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게 바로 내일의 에너지를 책임질지도 모르는 기술, 연료 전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 한번 상상해 볼까요? 자동차가 달리는데 배기가스 대신 깨끗한 물만 뚝뚝 떨어지고 우리 집이 그냥 그 자체로 하나의 작은 발전소가 되는 세상. 이게 무슨 공상과학 영화 같은 얘기나고요? 아니요. 이 질문 안에 바로 연료전지 기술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핵심이 다 담겨 있습니다. 오늘 그 가능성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보통 연료전지 하면 아, 그거 수소 배터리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이 둘은 시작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 차이점부터 딱 짚고 넘어갈게요.
제일 큰 차이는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흔히 쓰는 배터리는 전기를 저장해두는 창고죠. 한번 다 쓰면 몇 시간씩 충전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연료전지는 달라요. 이건 전기를 생산하는 작은 발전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료, 그러니까 수소만 넣어주면 계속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충전이 아니라 주유소처럼 단 3분에서 5분 만에 연료 주입하면 끝! 바로 다시 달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정의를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연소 과정 없이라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아는 거의 모든 엔진은 연료를 태워서 그 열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열에너지 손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바로 카르노 한계라는 물리학의 벽이거든요. 하지만 연료전지는 화학 에너지를 다이렉트로, 직접 전기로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이 한계를 그냥 뛰어넘어서 이론적으로 훨씬 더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연료전지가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가 확실해집니다. 일단 태우지 않으니까 효율은 엄청나게 높고 당연히 매연 같은 오염물질도 거의 없죠. 게다가 엔진처럼 막 움직이는 부품이 없으니까 정말 조용해요. 심지어 노트북에 들어갈 만큼 작게도 도시 전체에 전기를 공급할 발전소만큼 거대하게도 만들 수 있고요. 이 엄청난 장점들이 합쳐지니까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판을 바꿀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이 조용한 상자 안에서 대체 무슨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한번 그 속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원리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 학창 시절에 과학 시간에 했던 물의 전기분해 실험 다들 기억나시죠? 물에다가 전기를 찌릿하고 흘려보내서 수소랑 산소로 나누는 거예요. 연료전지는요, 이걸 정확히 거꾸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수소랑 산소를 다시 합쳐서 물을 만들면서 그 과정에서 전기를 뿅 하고 얻어내는 거죠.
이 마법 같은 과정에는 세 명의 핵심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먼저 수소가 들어오는 애노드, 우리말로 연료극이라는 무대가 있고요. 그 반대편에는 산소가 기다리는 캐소드, 즉 공기극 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무대 사이를 딱 가로막고 있는 아주 까다로운 문지기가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전해질입니다. 이 문지기는 아무나 통과시켜주지 않아요. 오직 특정 이온만 통과시키는 역할을 하죠. 자, 그럼 이 전자의 흥미진진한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먼저 수소가 애노드에 도착하면 촉매가 얘를 양성자 플러스랑 전자 마이너스로 쫙 분리시켜요. 여기서 아까 말한 까다로운 문지기, 전해질이 딱 나타납니다. 양성자는 너는 통과시켜주는데 전자는 넌 안 돼! 하고 막아서는 거죠. 그럼 갈 곳이 없어진 전자는 어떻게 할까요? 어쩔 수 없이 빙 둘러서 외부 회로, 그러니까 우리가 연결해둔 전선을 따라 긴 여행을 떠납니다. 바로 이 전자의 흐름, 이게 바로 우리가 쓰는 전기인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긴 여행을 마친 전자는 반대편 캐소드에서 산소, 그리고 먼저 도착해 있던 양성자랑 다시 만나서 깨끗한 물이 되면서 여정을 끝냅니다. 와, 정말 우아한 과정 아닌가요?
그런데 말이죠. 이 연료전지라는 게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아주 개성 넘치는 연료전지의 가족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 다양한 가족들을 구분하는 가장 쉽고 확실한 기준이 있어요. 바로 작동 온도입니다. 어떤 애는 비교적 차가운 온도에서 일하고 어떤 애는 아주 그냥 활활 타오르는 뜨거운 온도에서 일하거든요.
자, 가장 대표적인 두 주자를 한번 보시죠. 왼쪽은 저온의 스타 PEMFC입니다. 60도에서 80도 정도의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 작동하니까 시동을 빨리 켜고 꺼야 하는 자동차 같은 데 딱이죠. 반면에 오른쪽은 고온의 일꾼 SOFC입니다. 온도가 무려 600도에서 1000도에 육박해요. 이렇게 뜨거우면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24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야 하는 거대한 발전소의 심장으로 쓰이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전체 연료전지 가족이 한눈에 들어오죠. 방금 본 PEMFC랑 SOFC가 저온과 고온의 양쪽 끝에 딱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사이를 보면 건물의 전기랑 난방을 동시에 공급하는 중온의 PAFC나 또 다른 대규모 발전소용인 MCFC처럼 각자 자기 온도와 특성에 맞는 전문 분야에서 열심히 활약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론적인 얘기는 이쯤 하고요. 이 기술이 진짜 우리 현실 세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미 우리 주변은 조용히 바뀌고 있어요. 길에서 가끔 보이는 수소차, 넥쏘 있죠? 그거 단 5분만 주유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논스톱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타는 버스, 물건을 나르는 대형 트럭, 또 거대한 물류창고에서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지게차, 심지어 하늘을 나는 드론까지. 연료전지는 이미 이동수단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이 숫자, 약 50만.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 바로 2024년 기준으로 이웃나라 일본에 보급된 가정용 연료전지 숫자입니다. 에너팜이라는 이름으로 무려 50만 가구에 이 작은 발전소가 설치된 거예요.
그리고 그 효과는요, 정말 엄청납니다. 각 가정에 설치된 이 작은 발전소 하나가 매년 자동차 한 대가 내뿜는 것과 맞먹는 양의 이산화탄소를 줄여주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50만 대면 상상이 가시나요?
그리고 우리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한 곳에서도 활약하고 있어요. 단 1초만 전기가 끊겨도 큰일 나는 데이터 센터나 통신기지국 같은 곳에요. 연료전지는 가장 믿음직한 비상전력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 도시가스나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오는 바이오가스 같은 다양한 연료를 써서 전기를 만드는 도심 속 발전소의 심장으로도 뛰고 있죠.
하지만 물론 이렇게 좋아 보이는 기술에도 아직 넘어야 할 산들이 남아 있습니다. 수소 사회로 가는 길이 마냥 꽃길만은 아니라는 거죠. 남은 과제와 미래의 혁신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83%. 이 숫자는 연료전지가 이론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최대 효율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죠. 자, 그럼 현실에서는 과연 어느 정도의 효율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실제 효율도 진짜 놀랍습니다. PEMFC가 약 50%, SOFC는 거의 60%에 가까운 효율을 내요. 보통 자동차 엔진 효율이 한 30, 40%대인 걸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감이 오시죠? 근데 SOFC의 진짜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발전에 쓰고 남은 뜨거운 열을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이걸로 난방을 하거나 온수를 데우는 데 쓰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의 무려 90%를 사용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에너지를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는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 미래로 가는 길에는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에 들어가는 PEMFC는 백금이라는 아주 비싼 촉매를 써서 가격이 좀 비싸고요. 또 오랜 시간 써도 성능이 떨어지지 않는 내구성도 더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타입별로 불순물이나 급격한 온도 변화에 민감한 그런 기술적인 약점들을 극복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죠.
하지만 다행히도 전 세계의 과학자들이 이 숙제들을 정말 빠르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비싼 백금을 대체할 새로운 촉매를 개발하고 있고 설계를 더 똑똑하게 바꿔서 내구성을 높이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로 만든 전기로 물을 분해해서 얻는 그린 수소 생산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완벽하게 자리를 잡으면 연료전지는 정말로 시작부터 끝까지 오직 깨끗한 물만 남기는 완벽한 청정에너지 순환을 완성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화석 연료를 태우던 시대를 끝내고 이 거대한 에너지 전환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소리도 없이 오직 물만 만들어내는 이 조용하고 강력한 기술, 이 연료전지가 바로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에너지 퍼즐의 마지막 한 조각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